몇 년 만에 처음 왔네요, 진짜.
부산에서 왔어요.
아이,
강원도서? 와.
부산서 오는 보다 더 크다, 이거.
아, 크다, 커.
이래가 크게 보이나?
사람 못 내려요. <laughs> 저 있네요. 저 오네, 지금. 아, 나 진짜 어마어마하다. 한매, 개복치 좋은 거 들어왔네요. <laughs> 야, 겁나 크네. <laughs> 몇 킬로 나간다 카던데요? 몇 킬로 나간다 카던데요?
100kg 더 나갈라.
아, 100킬로 더 나가지. 저거 1톤 넘니다, 저거.
1톤.
야, 구경꾼도 어마어마하네. 야, 몇 년 만에 볼거리 하나 생겼네. <laughs> 맞지요? 아따. 또! 입이 주먹 한 개 들어가네. 와. 선도 좋은데요?
아이고, 가서 다시.
<laughs> 이제 속 시끄럽대. <laughs>
이름이 뭐예요?
개복치예요, 개복치.
우와, 진짜 크다.
예. 깨요, 개복치입니다. 묻지 마세요. <laughs>
어떻게 잡았어? 와.
야, 한매 진짜 선도 엄청나게 좋은데요. 어휴. 이게 선도가 진짜 너무 좋아요. 와, 살봐, 살봐.
얼마냐?
<laughs> 이마 살도 많이 찌고 많이 컸네.
왜?
어이구, 이게.
그거 간다. 저 안에 없이 말이야. 이거 와 이러네, 이거 참.
좀 애냈는데 많이 컸네요. <laughs>
집에 개 있나?
집에 있어요.
그러면 안 되지. 가만있어. 네.
예. 나는 안 씹어 먹어.
나는 얘들이 해파리만 먹는 줄 알았어. 야, 근데 뭐 오만 거 다 먹구만. 와, 아니.
옛날에 목포에 가갖고 피부다 보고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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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